안성시 개발, 안성시 토지가 어, 부동산 투자를 하는 많은 세인들의 관심이 왜 안성시 토지가 뜨고 있는지 거기가 있기 때문에 어, 많은 사람들이 투자를 지금 생각하고 있는데, 자, 오늘은 안성시 개발 계획 그런 현황도를 가지고 여러분들에게 설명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저의 오늘 이 그 지도를 보면서 개발계획 현황도를 보면서 여러분들께서 한 십 분만 참아주시면은 이 안성이 왜 뜨고 있는지를 여러분들이 정확히 알 수 있는 내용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 안성시 개발 계획을 그 말씀드리기 앞서서 지금 초록색으로 나와 있는 요 지도가 안성시 전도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안성시 전도를 보면서 세부적으로 여러분들에게 그 내용을 전해드릴 수 있도록 하겠는데요. 가장 먼저 안성시 전도의 중심부를 가르고 있는 것이 바로 요거 세종서울 고속도로가 되겠습니다. 왼쪽으로, 그러니까 서쪽으로는 그 경부고속도로, 우리나라 경제의 대동맥을 찾던 경부고속도로와, 그리고 동쪽 끝으로, 안성의 동쪽 끝으로는 <coughs> 아이, 죄송합니다. 이 중부고속도로가 지나가고 있다는 건데, 자, 이제 도면을 안성시 전도를 보면서 좀 더 확장, 확대를 해서 세부적으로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보고 계신 데가 바로 안성시 전도에 있어서 세종서울 고속도로의 빨간 선으로 나와 있는 것을 보고 계십니다. 바로 이 안성의 바로 위에는 용인시 처인구 원삼면 에스케이 하이닉스 백이십육만 평이 개발이 되는데, 이 백이십육만 평이 개발되는 에스케이의 여파로 인해서 안성이 자꾸 지금 그 개발의 속도가 진행되고 있으면서, 안성이라고 한다면은 안성맞춤, 왠지 미성숙지 미개발지가 많은, 그리고 남사당패의 놀이가 있는 안성맞춤이다 또는 안성탕 라면이다 해서 왠지 보수적이면서 개발이 더딘 것이 바로 안성이었는데, 최근 이 년 전서부터 가격이 급등하게 지금 토지 가격이 오르고 있으면서, 그러면 왜 오르고 있는지 그 이유를 오늘 설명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그 부동산 투자에 있어서 가장 핵심적인 것은 뭐냐면은 첫 번째는 도로가 신설되는 곳, 요거, 요 지역을 집중적으로 주목하라고 했는데, 우리가 지금 육십 년대, 칠십 년대, 팔십 년대에 보면은요, 어, 경부고속도로가 우리나라 경제의 대동맥을 차지했던 것은 사실입니다. 그래서 이 경부고속도로 주변으로 해서 계속적으로 지가가 상승이 되고 주변에 아파트가 되면서 개발이 되면서 지가가 상승되어 있는데, 이제 경부고속도로의 이런 시대가 지나고 바로 세종서울고속도로, 어, 원래 이 세종서울고속도로의 개통 예정은 정부의 공식적인 발표는 이천이십이 년 말까지로 됐는데, 제가 현장에 현지에 있다 보니까 지금의 개발 속도로 간다고 한다면은 내년도, 어, 사, 오월이면은 개통이 돼서, 어, 시속 독일의 아우토반과 같은 시속 백사십 킬로미터로 달릴 수 있는 최첨단의 하이웨이가 건설되는 것이 바로 제이 경부고속도로라고 하는 세종서울고속도로가 되겠습니다. 그러면은 우리가 고속도로가 생긴다고 해서 다 좋은 것은 아닌데, 여기서 우리가 알아둬야 될 것은 고속도로 인터체인지가 무려 여기 안성에만 네 군데가 생깁니다. 먼저 안성의 첫 번째가 생기기 이전에 원삼 에스케이 하이닉스가 있는 원삼 아이씨가 있습니다. 요 빨간 선 여기입니다. 그래서 이 원삼 아이씨가 있고, 여기가 바로 문수산 터널이 있는데, 문수산 터널 들어가기 전에 요 빨간 선으로 요 부분이, 요 부분이 이제 원삼 아이씨에서 빠져나와서 에스케이 하이닉스까지 불과, 어, 삼, 사 분이면 갈 수 있는 그러한 그 세종서울 고속도로 되겠는데, 그러면 안성에는 첫 번째로 고삼 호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고삼 호수에 바우덕이 휴게소가 생기면서 고삼 스마트 아이씨가 생기는, 그래서 이 부분도 지금 땅값이 많이 가격이 오르고 있고, 두 번째로는 바로 종합운동장이 있는 동신초등학교가 있는 여기 바로 안성맞춤 아이씨라는 것이 두 번째로 생기고요. 자, 금강호수를 지나서 여기에 보시는 서운 아이씨가 있습니다. 아니, 쏘리. 서운 아이씨가 아니라 금광 아이씨가 되겠죠. 금광 아이씨가 되겠고, 밑으로 쭉 내려와서 서운면까지 와서 여기 서운 아이씨가 생기는 곳, 바로 이렇게 안성에만 세종서울고속도로에 네 개의 인터체인지가 생긴다는 것은 아주 특기할 만한 사실이고, 또 이 세종서울고속도로는 바로 안성시를 중심부를 가로지르기 때문에 안성시의 앞으로 개발 속도는 굉장히 빠를 것으로 생각이 되고 있습니다. 자, 세종서울고속도로, 그 고속도로 도로가 뚫리는 것, 이 세종고속도로 말고도 여기에서 보시면은 각종 여기 파란 선으로 되어 있습니다. 어, 여러분들이 조금 보시기에 적을는지는 모르겠지만 안성은 이 각종 도로가 여기저기에 지금 계속적으로 그 진행이 되고 있으면서, 자, 그 다음에 여기 나와 있는 보개면이 있습니다. 이 보개면에 있는 이 도로가, 이 보개면은 한자로 해석하면 보물부자 덮을 께자입니다. 보물이 덮여져 있는 이 보개면 일대, 어, 여기를 여러분들이 투자에 관심을 가져주신다고 한다면은 아마 결코 실망하지 않는, 실패하지 않는 부동산 토지 투자의 성공의 길로 가는 첩경이 아닌가 생각이 되고 있습니다. 자, 도로에 의해서 두 번째는 철도입니다. 자, 작년에 철도가 안성에는 그동안에 경기도에서 유일하게 철도가 없었는데 이제 작년에 수도권 내륙철도, 자, 여기 그 빨간 선과 파란 선으로 되어 있는 서울에서 시작해서 동탄까지 와서, 자, 쭉 내려와서 안성을 거쳐서 청주공항까지 가는 수도권 내륙철도, 어, 이게 지금 확정이 됐다는 겁니다. 아직 노선은 정확하게 그려지지 않고 있는데 개발하는 것은 백 퍼센트 기정사실화 됐습니다. 국토부에서 발표를 했죠. 두 번째 철도에 있어서는 평택을 거쳐서 공도 쪽을 거쳐서 바로 안성 시내를 가로질러서 바로 부발로 가는 평택 부발선이 지금 그 국토교통부의 확정 발표가 있습니다. 여기도 마찬가지로 정확한 노선은 아직 정해지지 않았지만 김영선 박사의 부동산 연구소에서는 그 노선이 정해진과 동시에 여러분들에게 속보로서 신속한 정보를 제공해 드릴 것을 약속을 드리면서, 자, 안성이 뜨고 있는 이유, 세종서울고속도로는 물론이거니와 바로 철도입니다. 수도권 내륙철도와 평택 부발선, 이러한 그 대규모적인 개발 호재가 있기 때문에 안성이 그만큼 뜨고 있다는 것을 여러분들이 참고적으로 알아두시고요. 그리고 안성은 여러분이 알다시피 어, 각종 산업단지가 불이나게 많이 있습니다. 이 에스케이 하이닉스 영향으로 인해서, 에스케이 하이닉스 영향으로 인해서 가장 먼저 안성 테크노폴리 지금 수용이 끝나고 개발을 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에 나와 있는 스마트 코어폴리스입니다. 어, 안성에 아양 택지개발지구 안성경찰서에 있는 그 건너편에 두원공고가 있는데 이 두원공고 건너편에 스마트 코어폴리스가 이십삼만 평이 지금 어, 미양면 구례리에 개발되고 있다는 것도 참고적으로 알아두시면서, 안성에서 우리가 산업단지 공단을 만든다고 한다면 가장 큰 공단이 작년에 발표됐던 사십팔만 평의 동신 일반 산업단지, 아, 여기 아주 좋은 그런 산업단지가 지금 위치적으로나 또는 도로, 철도 문제에 있어서 다 해결될 수 있는 이러한 산업단지가 지금, 어, 에타로에서 안성시에서 또 그 한국산업단지공단에서는 이것을 집중적으로 지금 분석을 하고 있어서 아마 여기가 확정이 된다고 한다면은 안성은 진짜 이게 대규모적인 호재가 될 것입니다. 여기 말고도요. 지금 여기 보시면 안성은 여기 일 산업단지, 이, 삼 산업단지, 사 산업단지, 오, 사, 육까지 지금 또는 미양산업단지 이렇게 해서 안성은 양반의 도시로서 이런 산업단지가 거의 없었는데 최근 들어서 이런 산업단지가 들어서다 보니까 각종 인구 유입과 더불어서 이러한 도로 철도의 발달로 인해서 안성시는 이제 계속적으로 토지 가격뿐만 아니라 부동산 가격 상승이 될 걸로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이런 산업단지가 들어오면 인구가 늘어납니다. 인구가 늘어나면은 또 뭐가 있냐면은 바로 아파트가 들어서고 또 주변이 개발될 수밖에 없기 때문에 안성이 옛날의 안성이 아니라 지금은 이제 토지의 가격이 가장 상승하고 있는 바로 안성이라는 것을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리면서 또 산업단지 하나가 보물이 덮여 있다고는 보개면 바로 여기 보시면 안성 가율산업단지가 있습니다. 가율산업단지 바로 밑에에 가율 이 산업단지가 이십삼만 평 정도가 개발이 된다고 한다면은 아마 이쪽에 보개면 쪽에 보물이 덮여져 있다고 하는 이 보개면에 보물을 캐셔도 전혀 문제가 없을 걸로 사료가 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어, 세 번째로는 각종 산업단지가 들어서는 데가 바로 안성이다는 것을 말씀을 드리면서, 그리고 안성은 지금 호수가 많습니다. 호수의 개발 계획이 작년에 어, 어느 용역회사의 보고서를 보니까 안성시 호수를 개발을 나온다면 이천억 정도가 소요가 되는데, 특히 고삼 저수지가 안성에서는 가장 큰 호수가 되겠습니다. 이 고삼 호수의 개발을 하는데도 팔백팔십사억이 들어간다고 하니까 어쨌든지 간에 어, 고삼 저수지가 개발이 되고, 두 번째로 큰 이 금광 저수지가 개발이 되고 한다고 하면은 이 호수 주변에 여기 덕산 저수지도 괜찮습니다만은 이러한 호수 개발도 우리는 부쩍 신경을 쓰셔야만이 토지 투자에 성공을 할 수가 있는 걸로 사료가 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각종 산업단지와 또 호수의 개발에 이어서 어, 우리가 더 토지 투자를 할 때는 대기업이 있는 곳에 투자를 해야 성공을 합니다. 그래서 대기업이라고는 에스케이 하이닉스는 물론 용인시 처인구 원삼면에 있지만은 바로 여기 원, 그 안성하고 연결되는 이 주변에 에스케이 하이닉스의 후폭풍으로 인해서 각종 산업단지가 들어서는 그런 내용도 있기 때문에 안성이 그만큼 개발이 되는데, 또 우리가 부동산 투자를 하려고 한다면은 대기업이 있는 주변 지역에 투자를 하라. 대기업이 있는 주변 지역에 투자를 하면 반드시 토지 투자에 성공을 하는데, 안성은 보개면 남풍리에 삼성이 사놓은 땅이 한 사십여만 평이 있는데, 아직까지 삼성에서는 어, 삼성 그 반도체, 삼성전자의 대주주는 여기 삼성생명입니다. 삼성생명이 사놓은 땅 이 인근에 앞으로 반도체 공장이 들어설 걸로 지금 예상을 하고 있는데, 삼성에서는 어, 남풍리 그 토지를 사놓은 거에 대해서 앞으로 뭘 하겠다, 거기다가 반도체 공장을 짓겠다, 아니면은 최첨단 사업이라고 하는 육 차 산업의 일종인 어, 거기에다가 배터리 공장이라든지 또는 우리가 거기 로봇, 그 에이아이 인공지능, 어, 에이아이 산업단지를 만들겠다든지 여러 가지 계획은 있지만, 어, 여러분들이 꼭 알아두셔야 될 것이, 어, 삼성에서는 아직까지 구체적인 계획은 발표하지 않았는데 아마 조만간 계획이 나올 걸로 예상이 되면서, 특히 이번에 대통령 당선인이 됐던 윤석열 대통령 당선인이 안성의 선거 유세기간에 와서 삼성, 음, 삼성이라는 말은 안 썼지만은 안성을 반도체 거점 도시를 만들겠다, 용인에 못지않은 반도체 거점 도시를 만들겠다고 하는 것은 뭐냐? 그만큼 안성이 개발 호재가 많다는 겁니다. 어, 여기에 맞서서 이번에 국회의원에 재당선된 김학용 국회의원은 삼성전자, 삼성반도체 백만 평을 안성에다가 유치하겠다, 구체적인 계획까지 얘기를 했습니다. 그게 어디냐? 저의 생각은 여기 바로 남풍리 부근과 또 보개면 일대가 아닌가 생각이 들고 있습니다. 아직 정확한 것은 나오지 않았으니까 저의 나름대로의 어, 전문적인 분석에 의하면은 어, 제가 말씀드릴 수는 없지만은, 어, 저는 어느 지역인지를 어느 정도 감을 잡았지만은 아직 정확하게 그 결정된 것이 아니기 때문에, 어, 이런 유튜브를 통해서, 이런 방송을 통해서 말씀드리기는 조금 힘들지 않냐 하는 생각이 들어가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어, 저의 위에 있는 상단의 전화번호로 전화를 주시면은 또 저와 같이 상담을 통해서 여러분들에게 신속하고도 정확한 정보를 제공해 드릴 것을 그 약속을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삼성이 대한민국의 최고의 글로벌 기업이라고는 삼성이 들어서는 이 주변 지역에 투자를 한다고 한다면 결코 실패하지 않을 거고, 여기서 여기가 남풍 사거리가 어, 큰 사거리 교차로가 지금 거의 완공 단계에 있습니다. 어, 애정이 뭐 이런 거 아니고요. 그래서 여기 큰 사거리가 생기면은 여기서 여기 나와 있는 스마트 아이씨까지 어, 바로 불과 오 분 이내에 갈 수가 있고요. 또 삼성까지도 불과 일, 이 분이면 갈 수 있는 여기에 바로 보개면 남풍 사거리 요 주변 지역도 아주 초미의 관심사가 되고 있다는 것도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자, 인구가 들어서고 그 다음에 또 공장이 들어서고 도로가 확장이 되고 철도가 들어서고 개발이 되다 보니까 인구가 늘어나고 난다면은 반드시 우리가 뭐가 되냐? 아파트를 지어야 됩니다. 사람의 거주 공간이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아양 택지개발지구를 중심으로 해서 당왕지구, 어, 그 이외에 여기 공도 쪽은 상당히 많이 개발이 됐고 지가가 많이 상승되어 있기 때문에 많은 부분들이 여기에 나와 있는 그 안성시 그리고 보개면 일대에 관심을 가지고 있다는 것도 참고적으로 알아두시면서, 자, 우리가 또 하나 알아두셔야 할 내용은 이 아파트가 들어선 이 주변 지역뿐만 아니라 지금 안성시가 이천이십이 년도에 들어와서 아파트의 분양을 계속 시작하고 있습니다. 아파트의 가격도 강남 서초는 못하지만은 그래도 어, 안성이 아파트 투자라든지 토지 투자를 해놨을 때에 어느 누구보다도 가격 상승이 예상되는 지역이라는 것을 저는 확실히 이야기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안성시 개발 계획도를 보시면서 안성시 개발 계획 현황을 보면서 여러분들에게 설명을 드렸습니다. 어, 안성시 토지 투자에 대해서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위에 상단에 있는 전화번호로 저에게 전화를 주시면은 여러분들의 그 투자에 가이드 역할을 해드릴 것을 약속을 드리면서 오늘 안성시 개발계획 현황도를 보면서 여러분들에게 설명을 드렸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대단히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